이대로 마지막일 수 있는 네 번째 세트입니다. 자, 그걸 막아야죠. 김명운 선수는. 자, 그리고 이대로 끝내고 힘들게 가지 말자. 김택용 선수는 그렇게 생각하고 있을 겁니다. 자, 네 번째 세트. 자, 특히 온게임넷이 OGN으로 또 이름을 바꿨습니다. 이제 글로벌 시대에 예. 아, 지금 밑에 전적 나오고 있는데 김명운 선수가
네.
네, 100%.
8전 전승.
네, 일단 이 서킷 브레이커 자체가 사실은 지난 시즌에는 안 쓰이다가 이번 시즌에 쓰이게 되면서 저그들이 탄력을 받았죠, 사실은 이 맵이.
네, 진짜 이 김명운 선수를 위한 그런 맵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 아, 진짜 멋진 경기 보여주면서, 아, 한 경기 더 가야죠.
아, 그럼요, 그럼요.
이렇게 왜 수많은 팬분들이 뭐 현장 그리고 인터넷으로 보고 있는데, 기가 막힌 멋진 오전제 경기 한번 보여줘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자, 비수 3대1, 뭐 등에, 아, 네네.
아, SKT1 또 그 티셔츠까지 입고 오셨네요.
그러네요, 그러네요. 그래서 등에 사인, 아니, 근데 저분은 한글, 외국분이 한글을, 아까부터 계속 한글이 엄청 잘 쓰시는데요?
네. 네.
옆에서 대신 써주시는 건가요? 네, 아, 그러시다고?
네. 아, 같이 일행분이시네요.
예, 예, 예.
아.
지난번에 그 네덜란드 여자친구분이 이렇게 대신 막 써주시고 하셨는데, 예, 옆에 써주셨나 보네요.
아.
지금 김택용 선수가 아무래도 이제 저그들이 좀 욕심을 내서 일반적으로 구오프를 많이 하지만 그래도 12앞마당을 할 가능성도 있어요, 이
예, 예.
네.
맵에서는. 그러다 보니까 입구 쪽에 two gate.
Two gate.
혹시라도 부유하게 가면 내가 경기를 끝내겠다. 그게 막히더라도 넥서스 지으면 되니까.
네, 그렇죠.
하지만 대각선은 김명운 선수에게 좋습니다.
네.
이것은 이제 오전제까지 가라는, 일단 김명운 선수 입장에서는 기분 좋은 시작이거든요. 근데 보고 나서의 대처가 중요합니다. 아, 정말 이렇게 전진 two gate는 뭐, 워낙 스타크래프트 초창기 때부터 막 사용이 되다가 중간에 거의 없어져 오고, 그러다가 나중에 이렇게 다시 한번 이렇게 뭐 사용이 되고 있긴 한데, 일단 대각선이다라는 것은 아무리 zealot 컨트롤의 장인이다 하더라도 약간 좀 부담스러울 수 있는 거죠.
아, 그럼요.
중요한 거 맞습니다.
자, 드론이 와서 확인을 했고요.
네. 어쨌든 뭐 시도 자체는 나쁘진 않았는데 이번 경기는 김명운 선수가 심리적으로도 그렇고 유리한 출발할 수 있거든요.
예.
예.
네, larva도 그 욕심 부리지 않고 저글링 위주로 찍어줬어요.
이거는 그러니까 애초에 준비를 했는데 대각선.
와우.
그렇다고 이 상태에서 넥서스 피고 하면은 사실 히드라한테도 좀 고생할 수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김택용 선수 그럼 내가 컨트롤로 불리하지만 요걸 한번 이득을 보겠다. 이런 상황이거든요.
자, 그래서 아래쪽부터 쭉 지금 올라가는 행렬이 보이죠?
저글링만으로 막을 생각을 할 것인가, 컨트롤 잘해서 막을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할 것인가, 막을 수 있긴 있거든요.
네.
Probe 두 기가 커요.
이걸 보면
자, zealot 3기째까지 도착.
하나씩 끊으면서 무리하지 말고 최대한 모아주기 식으로 저글링을 써주는 게 좋거든요.
네, 뒤쪽에서 계속, 예, 병력도 올라오고 있는 김택용입니다. 자, sunken 하나.
Sunken 어그로 끌면 이게 zealot이 때릴 수밖에 없고요.
네. 그렇죠.
야, 이거 근데 probe 두 개의 위험이.
예.
자, 그래도 후속 zealot 오기 전에, 후속 zealot 오기 전에
자, 양쪽으로 나눠서 저글링, 네. 저글링 양쪽으로 나눠서,
다리 좋아요, 다리
잘
어떻게,
좋아요,
감쌌죠.
자.
김명운 선수 잘 감쌌어요.
sunken 다리 좋아요.
네, 자, zealot 3개째까지, 아, 그러나 2개까지 줄었고요.
야, 그렇게 김택용 선수가 좀 무리수를 두긴 했습니다만 너무 잘 막았어요, 저그가.
네.
네.
우와, 김명운!
아, 막습니다, 김명운.
야, 이거 5차전 가겠다라는 지금 의지인데요.
그렇습니다. 가야죠. 김명운 입장에선 당연합니다.
네, 진짜 이 정도면 수월하게 잘 막았죠.
그렇죠.
네.
역시 언제나 어떠한 경기에서건 정찰의 중요성을 보여주고 있고, 김명운 일단 이번 경기는 앞서서 경기처럼 역전 나오거나 그런 그림은 절대 나와서는 안 됩니다.
그럼요. 자, 김택용 선수가, 아, 좋아. 한번 찔러보자. 그리고 다이렉트로 쫙 갔는데 막혔어요.
네. 거기에다가 overlord의 위치도 좋아서 상대가 zealot을 계속적으로 뽑는지 확인이 되고요. 결국 김택용 선수 멀티밖에 할 게 없습니다.
네. 아, 앞서 잠깐 말씀드리다 말았습니다만, 온게임넷이 OGN으로 바뀌면서 이제, 아, 글로벌하게 이제 더, 뻗어 나갈 텐데, 그렇게 되면 OGN에서 펼쳐지는 스타리그의 우승자, 이게 될 수 있는 기회란 말이에요. 선수들 입장에선. 그렇기 때문에 일단 이 고비를 넘어야 되는 거고요.
네, 정말 중요한 경기입니다. 두 선수 모두에게 또 준비 많이 한 만큼 욕심이 날 거고요.
자, 이거 sunken 하나가 좀 다치긴 했습니다만, 네, 이거 거기다가 이거 오히려 zealot 이걸로 이제는 수비를 해야 될 zealot인데
네.
이거 예, 히드라 가면 야, 이거 김택용 선수 너무 괴로운데 상황이.
네, 진짜 큰일 날 수 있는 상황이죠. 이게 입구 게이트 밖에 두 개 있는 거라서 이런 부분이 진짜 커요. 게이트웨이를 결국은 버리면서 캐논 짓고 막지 않는 한 이거 hydra에 뚫립니다.
네. 아, 초반에, 좀 강수를 뒀는데, 예. 이게 막혀버리면서 김택용 선수 선택할 수 있는 여지들이 적어졌어요.
네. 이거 감으로 게임해야 돼요. 이 zealot이 숭고하게 본인이 잡히더라도 이에 수비할 수 있는 그림까지 앞마당을 버틸 수 있게 만들어주는 그런 역할을 해줘야 될 것 같습니다.
아, 지금, 여러분이 흔히 아시는 개인 방송에서 지금 2만 분이 시청을 동시에 하고
어우,
네.
계시답니다.
어마어마하네요.
네, 그만큼, 스베누 스타리그 모르셨어요?
네.
그 정도 인기 있어요, 저희. 네.
<laughs>
<laughs> 지금 동시에 김택용, 김명운 선수의 대결이 그만큼 뜨겁습니다, 인기가.
네. 자, 이제는 어떤 주도권 자체를 김명운 선수가 가져왔는데 과연 김명운의 저 히드라, 쏟아지는 히드라를 입구를 어떻게 지켜낼 것인가. 예, 테크도 놓고 지금 김택용 선수가 완전히 엎친 데 덮친 격이거든요, 상황이.
네.
네, 그래도 이게 위기를 기회로 만들려면 결국은 게이트 버리고 이 zealot이 남아있는 이유가 이것 때문이에요. 앞마당에 가스를 짓고 있니? 히드라를 가니? 너 뭐하니? 이렇게 상대방의 정보를 보고 예, 500원 zealot은 죽더라도 이깁니다.
아, 근데, 자, 입구가, 아이고, 빈틈이 있었어요.
네, 오늘 김택용 선수가 계속 저글링 난입하는 걸 좀 허용하고 있거든요.
그러게요.
예, 이것도 좀 큽니다, 이런 것도.
아, 잊지 말아야 될 피해죠, 김택용 입장에서는.
항상 이 난입을 굉장히 좀 잘해주면서 피해를 주고 있는 거고, 김명운 선수 이런 초반 저글링 움직임은 꼼꼼하네요.
네. 자, 덕분에 보냈던 zealot, 아이고, 다 잡았습니다.
이거는 결국엔 캐논 숫자를 좀 과하게 짓는 수밖에 없어서 사실은 여지가 많이 없어. 왜냐면 어쨌든 김명운 선수는 뚫는 플레이를 해도 되고 이 게이트웨이를 파괴하는 것만으로도 상당한 이득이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캐논이 한 2개 정도 더 지어야 될 것 같아요. 예, 진짜 무시무시한 상황입니다. 뭐 zealot이 좀 받쳐주니까 4cannon으로 버티겠다.
네. 자, 이제 두 개 만들어졌고요.
예.
아직까지 조금 더 시간이 필요한데, 아, 앞서서 zealot이 나가주고요.
이 캐논을 사수하기 위해 zealot 나갔습니다.
네.
물론 이런 건 있어요. 예, 김명운 선수도 여기서 올인을 가다가 혹시라도 막히면 또 어떤 역전의 여지가 있다 보니까 지금은 멀티하고 lair 가고 하는 게 가장 좋을 수 있거든요.
좀 더, 예, 추후를 안전하게 바라보겠다, 김명운 선수. 이게 마지막일 수 있거든요, 김명운에게는.
네, 게이트웨이를 일단 깨두고, 네, 언제나 또 뚫을 수 있다는 여지를 줘서 캐논을 하나 더 짓게 만드는 게 좋은 거죠.
그렇죠.
그럼요. 자, 김택용 선수는 뭐 지금은 어쩔 수 없습니다. 최고로 신중하게 수비를 할 수밖에 없어요.
예, 지금 판단 잘했죠, 김명운 선수. 예, 무리수 두기보다 일단 게이트웨이만 파괴해도 괜찮거든요. 그러면서 멀티 lair.
아, 네.
가둬두고, 예, 두 개의 멀티 추가 지금 해주고 있고요.
아예 12시까지 그냥, 예, hatchery를 펴버립니다.
야, 정말 이거를 김택용 선수가 어떻게 할지는 사실 뭐 경기 양상은 이게 스타리그가 아니고 그냥 두 선수가 평소 하는 거면 사실 프로토스가 지쳐도 이상하지 않은 상황이에요, 솔직히. 근데도 기대하는 것은 이런 상황에서라도 김택용이라면 다크가 뭔 일을 하겠지, 하이템플러가 뭔 일을 하겠지, 이런 기대가 있는 거죠.
네. <laughs> 그렇죠. 아, 예, 지금 hatchery 숫자 쭉쭉 늘려주고 있고요. 어쩔 수 없습니다. 김택용 선수는 본진 쪽에서 게이트웨이를 쭉 늘리고 있네요.
네, 이런 경기를 이기면 그냥 프로토스는 전진 two gate만 하면 무조건 저걸 이기는 직업이에요. 종족이에요.
<laughs>
예, 그 정도로 유리하게 흘러갈 수가 있는 거고, 반면에 가둬두고 캐논 많이 지었으니까 지상권이 없잖아요.
예.
네.
그러니까 hatchery를 세 개를 뭐 그냥 멀티 지역에다 팍팍 해놓는 이 배짱과 판단 덕분에 이 맵에서 팔자 전승하고 있는 겁니다.
네.
그럼요.
아, 지금까지 단 한 번도 이 맵에서 패해본 경험이 없는 김명운 선수이기 때문에 더더군다나 신단장의 능선 가자!
그렇죠.
이럴 수 있습니다.
여기서 히드라를 과하게 뽑기보다는 바로 lurker 가야 돼요. 그렇게 되면 김택용 선수 계속 따라가야 돼요. 그러니까 없는 자원을 짜내가지고 히드라 때문에 질템을 갖춰놨더니 lurker를 가면 또 옵저버 또 가야 되죠. 그러니까 지금 사실 주도권은 거의 한 8대2까지도 김명운 선수가 완벽히 가지고 있습니다.
그럼요. 진짜 김명운 선수가 그런 식으로, 아, 거세요. 예. 러커 가고 격차 더 벌리게 되면 이번 경기는 김택용 선수 입장에서는 진짜 침묵할 수밖에 없어요.
네, 그렇지. 시무룩한 상황을 좀 막기 위해서 게이트웨이를 늘려주곤 있는데, 글쎄요, 지금은 그래도 할 수 있는 게 있다면 수비적으로 하면서 멀티하는 거거든요. 예, 공격을 가봤자 hatchery가 워낙 많아서 보고 나서 히드라 웨이브로 찍어도 막을 수 있을 정도니까 이런 부분 혹은 뭐 lurker로 가는 것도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네.
굉장히 이제 뭘 해도 될 만큼 너무나도 상황이 좋아요.
맞아요.
네, 지금은 김택용 선수 멀티해야 돼요. 네, 이게 그래도 김명운 선수가 많이 lurker를 안 뽑고 있다. 계속 드론만 뽑으면서 뭔가 약간 방심한다. 그러면 질템으로 되죠. 예,
네, 그렇죠.
지금은
지금은 lurker가 늦으면 질템에 의해서 김명운 선수 살짝 위기일 수 있어요. 게이트웨이가 많습니다.
네.
8개. 이것이 진짜 스톰 몇 방에 의해서 게임이 뒤바뀔 수도 있는 거거든요.
그럼요.
원래는 당연히 이걸 막을 때 히드라로 막긴 막아요. 그렇지만 왜냐면 two가스 상태라서 러커가 애초에 많이 나오기는 어렵잖아요.
네.
근데 그것이 역으로 이용해서 8게이트 high templar랑 zealot으로 압박을 해서 스톰 몇 방 이상 들어가면 혹시 모르는 거죠.
그럼요. 자, 그래서 그걸 모으고 있는 겁니다. 김택용, 그걸 노리고 있는 거고요.
와, 드론 왕창 뽑았고요.
아직까지는 러커의 모습 보이지 않습니다. 김명운, 히드라 위주의 병력이에요.
자, 일단 이 zealot은 살아와야 되죠.
그렇죠. 예. 그렇죠. 본대랑 합쳐져야죠.
자, 이거 김명운 선수의 저 뚝심이 lurker? 됐어, 난 막을 수 있어. 히드라만으로. 통하면 다행인데 문제는 하이템플러의 스톰이 얼마만큼 잘 적중하느냐.
네.
네.
일단 lurker가 없는 건 김택용 선수에게 한 방의 기회는 있어요.
자, 김택용의 zealot templar들이 올라갑니다.
네. 뭐 한상봉 선수가 뭐 올인 이런 거 잘한다고 승부 잘 본다고? 왜 내가 더 잘한다는 거 김택용 선수가 보여주겠다는 것 같은데요.
네.
와, 이거
자, 올라오는 거 봤어요. 자, zealot, 그리고 뒤쪽에는 templar가 올라갑니다.
네, 굉장한 위기지만 기회가 될 수 있게끔 스톰에 의해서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자, 스톰! 아, 잘 들어갔어요.
뮤탈을 뽑았군요.
아, 그러네요.
네, 오히려 뮤탈.
뮤탈. 자,
이것도
아,
이렇게 되면 templar들은, templar 그래도 스톰은 다 지지고, 스톰 다
엄청나게 좋은 판단이죠.
네.
지지고, 머리 위로도 지지고.
네. 하지만
근데, 자, sunken 캐고 zealot들 아직까지 남았어요.
자, 저 뮤탈의 선택이 독이 될지 아닐지는 봐야 돼요. 그러니까 뭐 어쨌든 뮤탈은 살아남아만 있으면 정보도 얻고 컨트롤도 되니까.
네. 근데 아콘이 있으니까.
예.
야, 히드라는 죽기 직전까지 계속해서 아칸만 찍어줬고요.
아, 예. 그렇습니다.
근데 개인적으로는 러커가 좀 깔끔했을 텐데,
자, 아콘.
맞아요.
네.
예. 뮤탈은 살짝 뭐 막으면 좋긴 하지만 그래도 이렇게 휘둘릴 필요성은 없었거든요.
그러네요.
네.
여기저기 zealot들이 또 들어가서, 예, 활개치는, 뭐, 이걸로 대박은 아니겠습니다만, 그래도, 예, 뭔가 만들어내요.
네. 네, 이렇게 되면 흐름을 좀 뺏을 수가 있어요. 야, 예, 3 챔버 지으면서 부유하게 지금, 할 생각이었었는데, 이러면 끌려다녀요.
네.
곳곳에 zealot이 뛰어다니니까. 그러니까 뮤탈이 좋은 판단인데, 뮤탈이 더 좋은 판단이 됐을 거면 한 5초 전에 나와서 다가오기 전에 가서 때리고 있어야 돼요.
그렇죠.
그렇죠.
근데 그게 안 되다 보니까 이렇게 되면 또 끌려다닐 여지가 생기는 거죠.
예. 템플러를 끊어내거나.
네, 그렇죠. 예.
왜냐면 종전 경기에서도 사실 zealot들이 들어가서 어쨌든 확장기지 또 이렇게 분탕질을 놓고 그러면서 균열이 생겼던 거거든요.
예. 그러니까 김택용 선수가 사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거의 기울었다, 사실은 저그 쪽으로. 그런데 이렇게 뮤탈이 뒤늦게 가지고 러커가 없었던 게 말씀드렸잖아요. 앞선 경기도 히드라 중심이면 질템이면 할만하다고.
네.
그런 상황을 만들어준 겁니다, 결과적으로.
게다가 이번에는 스톰도 백발백중이었어요. 자, 그러면서 김택용 선수가 어려운 상황에서 이제 다시 확장을 또 가져갈 수 있는 발판을 만들어냈습니다.
네, 그 뮤탈 일단은, 예, 임시방편으로 이런 걸로 막을 수밖에 없습니다.
네.
아, 저 dragoon은 굉장히 뮤탈 잡는 데가 최악이거든요. 그래서 뮤탈이 많지 않으니까 이런 식으로 일단 막고 가야죠.
그렇죠. 자, 김명운 선수 입장에서도 어쨌든 그래도 히드라 중심 그리고 뮤탈리스크였는데 아쉬움이 좀 있을까요?
네. 네.
어떨까요?
자, 어쨌든 뭐 corsair를 가지 않기 때문에 corsair에 들어가는 자원, 예, 현재 two 가스만으로 되고 거의 다 미네랄 멀티까지.
네.
아직 모릅니다. 이거 어쨌든 김명운 선수가 약간 김택용 선수가 아이고 너무 눌렀나?
네.
숨 좀 튀게 해준 거거든요, 이게 결과적으로.
네.
<laughs> 예.
그렇죠. 그래서 숨이 트이니까 2차 짜내기를 들어간 거거든요.
예.
그렇죠. 그리고 넥서스를 거의 뭐 미끼식으로 일단은 지어두고 최대한 짜내서 하이브 테크 타는 병력 나오기 전에 싸우면 당연히 스톰이 있고 dragoon이 있고 이렇게 있으면 프로토스가 세죠.
네.
그 타이밍을 다시 한번 보겠다는 거예요.
자, 인구수 114까지 늘려놓은 김택용이고요.
야, 이게 애매합니다. 그러니까 김명운 선수 지금 장담은 못해요. 그렇죠. 러커는 예, 이렇게 예.
네, 이번에 러커가 많네요.
러커나 발업 저글링의 승부를 봐야 됩니다. 그런 걸로 수비하면서.
네. 그리고 중간, 네, 커트.
이런 건 좋아요.
자, 뮤탈은 뭐 당연히 저런 역할 해줘야 되고요. 자, 김택용의 병력들 올라갑니다. 러커가 근데 많아요. 자, 이번에 어떻게 싸울지, 진영 어떻게 잡을지요?
예. psionic storm이 문제이긴 한데,
오!
자, 스톰 기지로 위로!
저 위에, 저 위에! 오!
잘 맞았고요.
우와,
아, 자, 두 개 걷어냈어요.
그러니까 지금 김택용 선수도 이걸로 뭐 경기 끝내겠다가 아니라, 요렇게 압박해주면서 사실 6시.
네. 아, 근데 스톰이 잘
예. 와!
와,
들어가요.
예.
정말.
이러면서 6시 가져가려고 했던 거거든요.
네. 자, 이러면 나머지는 dragoon으로 정리.
여기서도 lurker 좀 줄여주면서 계속 이득을 보고 zealot이 뛰어와서 저글링 막아주면 되는 거고요.
그래도, 근데 그래도 이거 저그가 막을 수는 있거든요?
네.
예, 너무 깊숙이 들어가는 것이 저 뒤에 zealot이
예.
아, 뒤에 zealot 왔어요.
많아서.
zealot 왔어요. 그리고
와,
zealot이 많아서.
아카전에 있어요.
자, templar를 찍어 잡아야 되는데 못 잡았어요.
아, 계속해서 대위기예요. 계속해서 대위기예요.
못 잡았어요. 반면에 zealot들이 뜁니다.
아니, 이게 김명운 선수가, 뭐가 쉬었나요?
zealot 앞장서고 뒤쪽에 dragoon 나와요.
뮤탈을 왜 갔을까요, 진짜?
아, 반면에 진짜 이거 안 보면 싸내기의 끝판왕이네.
아, 또다시.
와.
싸내기의 끝판왕.
네. 자, 이렇게 되면 또다시 분상제를 시작됐어요.
야,
자, 뭔가
와.
진짜.
분위기를 잡아가는 김택용인가요?
불가사기야. 토스 그 자체입니다, 김택용!
네.
아, 드론들!
토스가 사기가 아니라 김택용이 사기예요.
맞습니다.
이번 시즌 우승하겠습니다. 무슨 일이 있어도라고 얘기했어요,
네.
네.
김택용이!
온게임넷.
택신 강림이 끝까지
그렇죠.
아,
갔어요,
아니, 원래
김명운의 손을
김택용!
온게임넷 무대만 오면 PC방에서만 모습을 많이 봤었거든요.
놨어요. 그렇지요.
야, 김택용 작정하고 우승하겠다고 했었는데 결승 가겠다라고 했었던 그것을 지금 지켜내는 분위기를 하고 있습니다.
네. 가장 큰 위기라고 생각했던 김명운의 산을 그것도 이 어려운 경기를 이렇게 만들어냅니다.
와. 네. 그래서 많은 저그들이
아, 김명운.